예, 할렐루야 샬롬 하고 우리 인사합니다. 할렐루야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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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하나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오늘 예, 열왕기상 팔 장 언약궤가 성전으로 옮기는, 그리고 또한 그 하나님께 기도하는 솔로몬, 이러한 부분을 가지고 우리 귀한 교훈을 발견하고자 합니다. 솔로몬의 축복이죠. 팔 장 오십사 절부터 육십육 절까지 중심으로 우리가 교독했습니다. 예, 이제 일 절에 보니까 이에 솔로몬이 야훼 언약궤를 다윗성 곧 시온에서 메어 올리고자 하여 이스라엘 장로 모든 지파의 우두머리 곧 이스라엘 자손의 족장들을 예루살렘에 있는 자기 길로 소집하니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다 에다님월 곧 일곱째 달 절기에 솔로몬 왕에게 모이고 이스라엘 장로들이 다 이르매 제사장들이 궤를 매니라. 모두 다 모였을 때 제사장들이 궤를 매는 부분으로부터 예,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예, 오십사 절에 솔로몬이 무릎을 꿇고 손을 펴서 하늘을 향하여 기도 간구하여 야훼께 아뢰기를 마치고 야훼 제단 앞에서 일어나, 예, 기도가 끝나고 서서 큰 소리로 이스라엘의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하는 부분이 나타나죠. 예, 성전의 그 봉헌이 시작이 된 부분이 또한 칠 장 사 절에서 십 절까지 예, 이루어진 부분이 있었죠. 그죠? 그리고 이제 왕과 함께 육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 왕과 및 왕과 함께 이스라엘이 다 야훼 희생제물을 드리게 됩니다. 이 희생제물의 내용이 나타나죠. 솔로몬은 칠 년 동안 성전을 건축했어요. 그런 후에 성전을 하나님께 봉헌하죠. 그리고 솔로몬은 성전 봉헌식 시기를 이스라엘의 삼 대 절기 중에 하나인 장막절, 초막절이라고도 하죠. 거행합니다. 거기에는 이유가 있었는데 원래 장막절에는 두 가지의 의미가 있죠. 첫째는 이 시기는 한 해의 결실을 거두고 그 열매를 창고에 보관하는 시기, 그래서 수장절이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합니다. 장막절은 풍성한 결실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축제의 절기입니다. 두 번째로는 장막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집 밖에 초막을 짓고 일주일 동안 그곳에서 지나면서 조상들이 광야에서 생활할 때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신 걸 기억하는 절기이기도 하죠. 그래서 솔로몬은 장막절과 성전 봉헌식을 함으로 그동안 성전의 핵심인 언약궤가 여기저기 떠돌아 다녔는데 이제 성전 건물 안에 언약궤를 안전하게 모심으로 진정한 정착과 안식을 얻게 되는 것을 만천하에 선포하고자 합니다. 솔로몬은 성전 봉헌식을 국가적인 행사를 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열두 지파 장로와 각 지파의 족장들을 모두 소집을 합니다. 그리고 일반 백성들도 이미 장막절을 지키려고 예루살렘에 와 있었기 때문에 그들도 자연스럽게 성전 봉헌식에 참여할 수 있게 하죠. 성전 봉헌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언약궤를 성전 지성소 안으로 모시는 것이었습니다. 언약궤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영원히 함께 하시고 그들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겠다는 약속이 담겨져 있습니다. 아무리 멋, 멋진 성전을 만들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언약궤가 없다면 아무 소용이 없었죠. 솔로몬 성전 이전에 언약궤는 여러 가지 예, 우여곡절들이 많았는데 처음 모세가 만들어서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지내는 동안, 그리고 여호수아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에 정착한 후로 언약궤는 모세가 지은 성막의 지성소 안에 잘 모셔져 있었죠. 그래서 사울왕 시대의 어리석은 사울왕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블레셋을 두려워한 나머지 언약궤를 전쟁터로 메고 나오는 일이 있었습니다. 언약궤만 있으면 자동적으로 전쟁에서 이기리라고 이렇게 믿었기 때문인데, 언약궤 자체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대한 믿음과 순종, 그죠? 중심이 중요했죠. 그 당시 사울은 전쟁에서 패하고 언약궤는 블레셋에 빼앗기게 됩니다. 얼마 후에 언약궤는 다시 이스라엘의 땅으로 돌아오죠. 언약궤를 놔둔 데마다 계속 사람들이 죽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다 보니 두려워서 도로 돌려줍니다. 그 당시 사울은 전쟁에서 패하고 이렇게 빼앗겼고, 얼마 후에 언약궤가 이런 일로 인하여 이스라엘의 땅으로 다시 돌아왔는데, 이 그 이후에 언약궤는 모세가 지은 성막 안으로도 들어가지 못한 채 이렇게 여러 가지 여기저기 옮겨 다니게 되죠. 다윗 시대에는 다윗이 예루살렘에 임시로 만든 장막 안에 모셔져 있었고, 이제 솔로몬이 성전을 완성했으므로, 뭐, 완성했으므로 성전 안 지성소에 정식으로 모셔지게 된 겁니다. 솔로몬은 다윗의 장막 안에 있던 언약궤를 레위지파 제사장들이 직접 어깨에 매게 했죠. 원래 율법에는 레위 세 아들 중 하나인 고핫의 자손들이 언약궤를 매도록 되어 있었는데, 매우 중요한 시기에는 고핫 자손보다 더 거룩하게 성별된 제사장들이 직접 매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제사장들이 직접 매게 합니다. 제사장들은 언약궤를 직접 메고 레위 사람들은 각기 율법에 정해진 대로 모세가 만든 성막과 성막의 각종 기구들을 메고 성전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언약궤는 성전 뜰에 잠시 내려지고, 예, 언약궤가 지성소로 들어가기 전에 성전 뜰에 임시로 안치한 후에 그 앞에서 큰 제사를 드리죠. 솔로몬이 드린 양과 소의 숫자는 너무 많아 기록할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의 특징 중에 하나는 하나님께 제사를 자주 드린다는 것. 그는 언약궤를 지성소에 모시기 전에 크게 제사를 드렸고 모신 후에 다시 또 큰 제사를 드립니다. 그가 이처럼 제사 드리는 것을 기뻐했다는 것은 하나님께 대한 감사가 넘쳤다라는 그러한 뜻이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이 컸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제사가 끝난 후에 제사장들은 다시 언약궤를 어깨에 맨 후에 성전 건물 안으로 들어가 성소를 지나 지성소 안에 언약궤를 안치합니다. 지성소 안에는 두 날개를 활짝 펴고 나란히 서 있는 그룹 천사의 형상이 있었는데 그 사이에 언약궤가 놓여지죠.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그 당시 언약궤 안에 모세가 하나님께서 받은 십계명을 새긴 두 돌판 외에는 아무것도 없었다는 거죠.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만나를 담은 항아리도 있어야 하는데 그들은 지난날 블레셋에게 언약궤를 빼앗겼을 때 예, 분실이 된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그래서 세 가지 선물 중에 가장 중요한 십계명 돌판이 있었으니 예, 다행한 일이죠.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안치하고 지성소를 나서는 순간 예, 구름이 야외전을 빽빽하게 뒤덮고 구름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것이었는데 하나님의 성전을 기쁘게 받으셨다고 그 시간 지성소 안 언약궤 임하셨다는 것을 의미하죠. 거룩하신 하나님이 그 시간에 친히 강림하시기 때문에 성전 안에 있는 제사장들은 하나님의 권능에 압도되어서 서 있기조차도 힘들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성소 안에 향불을 피우고 등대에 불을 밝히고 떡상에 떡을 진설하는데 비틀거리면서 겨우겨우 하나님을 섬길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솔로몬은 백성들과 함께 성전 바깥에서 지켜보고 있다가 제사장들이 무사히 언약궤를 지성소 안에 모시고 나오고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구름이 성전을 뒤덮자 감격에 찬 목소리로 다음과 같이 하나님께 찬양을 드립니다. 야훼께서 캄캄한 데 계시겠다고 말씀하셨사오나 내가 참으로 주를 위하여 계실 성전을 건축하였사오니 주께서 영원히 거하실 처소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시기 때문에 사람이 아무리 정성을 들여 성전을 짓는다 해도 예, 하나님을 모시기에는 당연히 부족하겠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 땅에 임하실 때 빽빽한 구름을 만드시고 그 가운데 강림을 하시는데 솔로몬이 보니 자신이 만든 성전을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고 강림하신다는 것 같아서 너무나 기쁜 나머지 주여 이전에 영원히 거하소서 하고 고백을 합니다. 기쁨에 가득 찬 솔로몬은 뒤로 돌아서 백성들을 향해 축복을 하는 부분이 바로 이렇게 열왕기 팔 장 오십오 절이죠. 서서 큰 소리로 이스라엘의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해서 얘기합니다.
이스라엘 역사에서 백성들의 축복은 제사장들이 주로 당연히 했었죠. 그러나 때때로 왕이 백성을 축복하기도 했습니다. 다윗과 솔로몬이 예, 그렇게 백성을 축복한 그런 사건이 있죠. 백성을 축복한 솔로몬은 이어서 성전 봉헌사를 읽습니다. 성전을 봉헌하는 역사적인 의미가 무엇인지를 밝히는 내용이죠. 그 봉헌사를 요약하면 하나님이 다윗을 선택하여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셨다. 그리고 다윗이 야훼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었는데 다윗의 마음은 받으셨으나 성전 건축을 허락하지 않으셨고, 그리고 그의 아들 그 솔로몬에게 성전을 건축하라고 허락하셨다. 다윗의 뒤를 이어 내가 왕이 되었고 성전을 건축했고 그리고 언약궤를 지성소에 모시게 되었노라. 이 모든 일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이루셨다. 오늘 성전 봉헌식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인 교훈이 무엇인지 우리가 나눠봅니다. 풍성한 감사를 드린 거죠. 이렇게 크게 그 소와 그, 어, 동물의 그 숫자를 셀 수가 없을 정도로 양을 드린 그런 사건, 그리고 예, 전과 후에 또 제사를 그렇게 성대하게 드리죠. 그때 드리는 제물의 양, 네, 대표적인 것은 일천 번제, 일천 마리를 드렸다라는 거죠. 일천 번제는 왕이 되자 하나님께 드린 감사의 제사고 지혜를 구하는 소원의 제사였고, 하나님의 꿈에 나타나셔서 그에게 지혜를 주시겠다고 약속하시자 그는 모든 신하들을 모아 하나님의 응답을 말해주고 그들과 함께 감사 제사를 다시 드립니다. 예, 팔 장 오 절에 보면 솔로몬 왕과 그 앞에 모인 이스라엘 회중이 저와 함께 궤 앞에 있어 양과 소로 제사를 드렸으니 그 수가 많아 기록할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었더라. 이렇게 증거됩니다. 그런데 솔로몬은 이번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성전 복원식을 진행하면서 언약궤를 지성소에 모시기 전에 성전뜰에 임시로 안치하고 풍성한 감사 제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모신 후에 다시 하나님께 감사 제사를 또 드리죠. 다른 사람이라면 언약궤를 지성소에 모신 후에 감사 제사를 한 번 드렸을 것인데, 예, 솔로몬 언약궤를 모시기 전에 풍성한 제사를 드리고 모신 후에 다시 풍성한 감사 제사를 드립니다. 이것의 의미는 솔로몬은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것을 매우 기뻐하는 사람이었고 그만큼 하나님께 감사의 마음이 컸다라는 것을 나타냅니다. 쉬운 말로 하면 솔로몬은 감사대장이다. 그의 아버지 다윗도 감사의 제사를 이렇게 대단하게 드렸습니다. 아버지의 좋은 점을, 장점을 본받은 거죠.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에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러므로 우리도 솔로몬처럼 하나님께 감사를 즐겨드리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이 되셔야 되겠습니다.
예, 솔로몬처럼 앞에도 감사, 뒤에도 감사, 항상 감사, 예, 늘 감사드려야 되겠죠. 예, 어제도 감사, 오늘도 감사, 내일도 감사, 항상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 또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뿐만 아니라 내가 또한 기쁘죠. 그리고 감사는 하나님의 다른 축복을 경험하게 합니다. 예, 우리는 늘 감사드리는 하나님의 귀한 감사 대장들이 되어야 되겠죠. 두 번째, 풍성한 축복을 선포하는 그런 솔로몬을 봅니다. 솔로몬 언약궤가 무사히 지성소에 모셔지고 제사장들이 성소를 나오는 순간 빽빽한 구름이 성전을 뒤덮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성전을 기쁘게 받으셨고 성전이 임하셨다는 것을 두 눈으로 봅니다. 그리고 예, 솔로몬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격과 기쁨에 휩싸입니다. 안 그렇겠습니까? 칠 년 동안을 그렇게 대단하게 성전을 지어서 예, 봉헌을 했는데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고 경험한 거죠. 십사 절에 얼굴을 돌이켜 이스라엘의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하니 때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섰더라, 이렇게 나타납니다. 솔로몬이 이때 기쁨을 자신만의 것으로 절대로 삼지 않았고 그 기쁨과 감격을 백성들과 함께 나누고 싶었죠. 그래서 백성들에게 축복을 아낌없이 선언합니다. 그는 이렇게 선언하죠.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원래 구약시대 하나님이 레위지파 아론의 후손 제사장들이 백성들의 축복 기도를 하도록 하셨죠. 민수기 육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야훼는 네게 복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 원하며 야훼는 네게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네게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축복을 했습니다. 아론이. 그러나 세월이 흐르면서 일반 백성들도 서로를 향하여 축복 선언을 하는 것이 일상화되죠. 짧은 표현이지만 야훼께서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영어 표현으로 God bless you 이렇게 우리가 인사하기도 하죠. 그런데 우리는 은혜의 시대에 사는 사람들로 거룩한 성령으로 기름을 부음받은 하나님의 자녀고 예수님의 제자들이죠. 예, 그래서 우리도 기회 있는 대로 다른 사람을 축복할 수 있는 왕 같은 제사장의 직분을 모두 다 가졌습니다. 이런 우리가 열심히 다른 사람을 축복하는 기도를 한다면 하나님이 우리의 삶 속에 심판하는 자리에서 어떤 칭찬을 하실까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일 절에 보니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도다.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을까. 그리고 우리도 솔로몬처럼 기쁨과 성령이 충만한 내 다른 사람을 위해 아낌없는 축복을 합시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우리를 미워하고 핍박하는 자까지도 축복하라고 명령을 하셨죠.
그러나 우리는 얼마나 풍성하게 축복권을 사용해야 할까? 누가복음 육 장 이십팔 절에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고 말씀을 했죠. 솔로몬처럼 다윗처럼 부지런히 이웃에게 축복을 선포하고 기도해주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만약에 그 축복이 그에게 합당하지 않다면 오히려 나에게도 축복이 돌아오게 된다는 사실을 또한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죠. 세 번째, 하나님의 주권을 고백할 줄 알아야 되겠다. 우리가 축복하는 축복 대장들이 되고 감사 대장들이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주권을 고백하는 그런 믿음의 선포자들이 돼야 되겠습니다. 솔로몬은 백성들에게 축복을 선언한 후에 성전 봉헌사를 하죠. 그의 성전 봉헌사를 보면 특징이 있는데 성전 건축 과정이 단순히 인간이 계획하고 추진한 결과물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임을 솔로몬은 고백을 합니다. 예, 십오 절에 열왕기상 팔 장 십오 절에 왕이 가로되 이스라엘 하나님 야훼를 송축할지로다. 야훼께서 그 앞으로 나의 부친 다윗에게 말씀하신 것을 이제 그 손으로 이루셨도다. 하나님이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선택하셨고 그 뒤를 이어 왕이 된 것도 하나님의 뜻이고 그래서 자신이 성전을 완공할 수 있었다. 솔로몬의 성전 봉헌사는 바로 이 말씀이 중심을 이루고 있는데 잠언 십육 장 구 절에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자는 야훼시니라 라고 증거되어 있습니다. 내 삶에서도 기뻐할 만한 성취와 성과들이 나타날 때가 있죠. 그때마다 우리는 멈추고 서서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려야 하죠. 그리고 하나님께 고백해야 합니다. 이 모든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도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옵소서 이렇게 찬양하고 기도해야 되겠죠. 사람은 어떤 멋진 결과물이 나타났을 때 예, 우쭐해져서 자신의 지혜나 능력으로 예, 이룬 것처럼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절대로 그런 유혹에 빠져서는 안 되겠죠. 믿음에 신실한 운동선수들은 멋진 성공을 했을 때 잠시라도 두 손을 모으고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곤 하죠. 그런 장면을 보면 그냥 가슴이 뭉클해집니다. 우리도. 우리도 일상의 삶 속에 좋은 일이 있을 때, 기쁜 일이 있을 때 잠시라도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리고 솔로몬처럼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이루셨습니다. 하나님 영광 받으시옵소서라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솔로몬의 성전 봉헌식을 통해서 우리가 마음에 새겨야 할 교훈 세 가지를 우리가 오늘 예, 나눠봤습니다. 첫째는 풍성한 감사를 하나님께 드려야 된다. 두 번째는 풍성한 축복을 선포할 줄 알아야 된다. 우리는 모두 다 왕 같은 제사장들이죠. 우리도 일상에서 예, 어떤 기쁜 일이 있을 때, 감사할 때, 또한 상대방들에게 이렇게 축복을 항상 할 줄 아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셔야 되겠습니다. 셋째는 범사에 하나님의 주권을 고백해야 되겠죠. 이것은 내가 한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이루셨습니다. 이런 고백을 할 줄 아는 그런 믿음의 자녀들, 솔로몬처럼 정말 대단한 그런 그 항상 제사를 아낌없이 드리는 그런 솔로몬의 믿음, 솔로몬의 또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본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